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1단원 77회가 되겠습니다. 먼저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내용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죠. 제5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5부는 십자가에 대한 올바른 이해. 이제 우리가 앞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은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구세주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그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예수님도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기독교만이 구원의 종교가 되는 것은 십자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러 세상에 오신 거죠. 그래서 단순히 성인이 아닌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십자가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많이 듭니까? 보통 나의 십자가를 많이 생각하면서 힘들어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 그러면 주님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주신 그분의 십자가, 이거 먼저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십자가 그러면 단지 예수님이 죽으신 그 아픔만 보지 말고 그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제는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서론 2장에서는 십자가를 유난히 사랑했던 사람 바울, 왜 그렇게 십자가 사랑했다고 그랬죠? 세 가지 이유. 첫째는 십자가만이 구원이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를 변화시켰기 때문에, 세 번째는 고난 속에서 십자가는 승리의 능력을 발휘해 주기 때문이었다 하는 걸 살펴봤죠. 자, 3장은 십자가 속에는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십자가 속에 들어있는 십자가는 이 사랑을 완성시켜준 증표죠. 그래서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거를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4장은 십자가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5장은 십자가 위에서 확증된 진리의 말씀들, 6장은 십자가 속에 들어있는 인간의 가치, 7장은 십자가의 동역자가 되라, 8장은 십자가의 복을 누리자, 9장은 십자가에서 승리하는 법. 이런 흐름을 가지고 우리가 십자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를 이렇게 열고 그 안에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쭉 나타나죠. 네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째는 창조의 사랑, 둘째는 구원의 사랑, 세 번째 임마누엘의 사랑, 네 번째는 예비하심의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는 먼저 이 중에서 우리가 이 첫 번째 창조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교재는 292페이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창조의 사랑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시작은 영원 전부터 거슬러 올라가며 인간에 대한 창조의 사랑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자, 세 가지. 인간 창조에 대한 사랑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인간이 왜 존귀하냐? 이 세 가지 때문에 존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고 하는 인간의 가치의 뿌리를 바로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물질주의나 약육강식에 의해서 나를 보면 안 돼요. 그러면 돈 많은 사람 왕이 되고 돈 없는 사람 노예되고 이렇게 기준이 달라져 버려요. 그런데 나라고 하는 사람의 올바른 가치 기준을 어디에 근거를 둬야 되냐면 바로 여기에 근거를 둬야 돼요. 하나님의 창조의 사랑. 이 안에는 세 가지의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존귀한 거예요. 세상은 돈이나 힘에 의해서 인간의 가치를 평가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존귀함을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인간이 존귀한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창조의 사랑은 세 가지로 나타나 있어요. 첫째는 존재의 배경입니다. 존재의 배경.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게 됐느냐. 사람은 세상에 도대체 어떻게 오는 거야? 자녀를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은 이 내용을 잘 알고 아이들에게 이 배경을 바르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네. 자, 그래서 뭐 여기서는 이게 이제 본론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당신이 보물입니다라고 하는 우리 KDM 정체성 교육의 첫 번째 책인 바로 당신이 보물입니다 라는 책 속에서 이 부분만을, 인간에 대한 것만을 집중 다루고 있고, 또 G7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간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정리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이 다음에 예수님 이야기 다음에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를 다루게 됩니다. 그때 이제 좀 더 아주 아주 자세하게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존재의 배경이에요. 어떻게 인간은 존재하게 됐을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존재하게 됐을까요? 인간은 우연히 어쩌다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 속에서 선택되어 이 땅에 옵니다. 이 내용을 잘 정리해 놓은 것이 하나는 구약 시편 139편 13절로 18절까지의 내용이며 에베소서 1장 3절로 6절이에요. 이 시편 139편 13절로 18절은 여기서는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인간이 존재하게 되는 배경을 쫙 이제 설명을 했죠. 그리고 에베소서 1장 3절로 6절에서 역시 인간 존재의 배경, 그리고 인간이 존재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인간이 세상에 온 목적은 무엇인지, 어디로 가는지 이런 거를 쭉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우선 사람은 어머니의 태 안에 잉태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되어졌다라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 강제로 어쩔 수 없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세 가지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사랑해서, 또 하나는 기뻐하심으로, 또 하나는 원하셔서 필요해서 우리를 선택했어요. 이걸 바르게 알면 우리의 자존감이 이렇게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하심 속에서 네가 왔다는 것, 선택하실 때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셨고 기뻐하셨고 필요해서 선택하시고 보내셨다는 것을 바르게 이야기해 줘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인간은 존귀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두 번째는 창조의 과정이에요. 우리가 인간 창조에 대해서는 두 군데서 볼 수 있어요. 창세기 2장 7절 흙에서 사람의 육체를 취하시고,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본체를 만드셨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래서 우리도 영적 존재로 만든 거예요. 실체는 영혼이고, 시편 130편 5절에 그래서 나 곧 내 영혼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의 실체는 영혼입니다. 그리고 육체는 흙으로 만들어진 나의 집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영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을 닮은 영혼 속에 들어있는 또 하나님의 성품들이 들어있잖아요. 이 성품이 능력이에요. 이게 바로 성품이에요. 세상에서 자기 개발, 자기 개발 하는데 이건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사실 연구하고 발전시키고 개발해낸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의 보물이에요. 만약에 우리 인간이 육체로만 만들어졌다면 인간은 싸구려 제품이죠. 소나 동물과 같이 뭐 싸구려 제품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 제품 속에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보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앞에서 공부한 대로 사람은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이것은 껍데기에 불과하다. 진짜 사람의 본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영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중요한 두 번째 증거는 그분이 우리를 지으실 때 자기 형상을 주셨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보다 위대한 존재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가 왜 그토록 자녀를 사랑하는가? 이유는 한 가지죠. 그 자녀가 부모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자는 사람뿐이죠. 그래서 사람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람은 흙으로 된 육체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영 혹은 영혼이라고 부르는 실체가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내면에 있는 영혼이에요. 이 속에는 하나님을 닮은 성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품이 바로 내가 개발해야 되고 찾아야 될 보물이에요. 이걸 가지고 창세기 1장 28절처럼 세상을 다스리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KDM G7에서는 하나님의 성품은 엄청나게 많죠. 그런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걸 5개를 정리해서 우리가 교육을 합니다. 이게 G7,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유일성, 그 다음에 영원성, 유일성, 인격성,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네, 그래서 이 5가지의 성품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보물이에요. 그리고 이 5가지 성품 속에는 또 작은 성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유일성 안에는 3가지의 또 성품이 들어있는데 존귀함의 영역, 그 다음에 다양성의 영역, 그 다음에 재능의 영역이에요. 전능하신 분을 닮았으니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겠어요. 인격성 안에는 생각의 기능, 그 다음에 자유의 기능, 그 다음에 소통의 기능이 들어있죠. 창의력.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게 그거 아닙니까? 가장 가치 있는 게 그거 아닙니까? 창의력. 하나님은 우리 속에 생각의 기능을 주셨어요. 그래서 창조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유의 기능, 소통의 기능. 그 다음에 거룩성의 기능이 있어요. 이 거룩성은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인테리어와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영성. 그 다음에 또 잘못된 것을 깨달을 수 있는 바로 이 회개의 기능. 이것을 컨설팅의 기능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아름다운 보석과 같이 빛나는 성품의 영역들. 이런 것들이 바로 거룩성 안에 들어있는 아주 중요한 보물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성, 채워야 되는 사랑, 나눠야 될 사랑, 영원성, 생명에 대한 욕구, 생존에 대한 본능, 행복에 대한 욕구, 변화와 발전의 욕구, 이 모든 게 다 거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고 연구를 해서 그러면 정말 뛰어난 사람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최고의 교육은 뭐 영어, 수학 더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성품들을 바르게 교육해 주는 거. 이게 참교육이고 이게 최고의 교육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인간은 이 껍데기만 보면 인간의 가치를 잘 몰라요. 근데 안에 내면에 하나님을 닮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존재 궁극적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존재의 궁극적 목적에서 완성이 돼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존재로 만든 게 아니에요. 인간은 세상에서 살다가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진 존재죠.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이 다 폐품 처리돼요. 근데 인간만은 이 땅에서 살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의 복을 누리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이 세 가지, 이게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들이에요. 첫째는 뭐예요? 우리가 존재하게 된 배경. 두 번째는 존재하는 과정, 창조의 과정, 보물로 만들어졌잖아요. 세 번째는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아무렇게나 막 만드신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위대하고 세상을 다스리고 영생할 존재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불러요? 창조의 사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